어머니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아, 저는 한수정입니다.
어, 한씨시구나. 저 한씨 좋아합니다, 개인적으로.
진짜.
한씨들이 되게 성향, 품성이 좋더라고.
맞아요.
대체로.
예, 사람이
아, 아니. 나 한씨하고 살고
한씨.
원장님이 아니래.
있거든.
아, 아버, 아버님이 한씨세요?
아, 나 한씨하고 살고 있거든, 지금.
근데 착하시지 않아요?
한씨.
되게 선하시지 않아요?
사람이 선한데, 예.
아닌 것 같은데, 표정이. 왜, 왜, 맞아, 맞, 맞다고 이래 안 하노?
아니 집에서는 안 그래요. 밖에 나가면 그렇겠지. 예, 밖에 나가면
아닙니까?
한씨 선해요.
좋겠지. 예, 선한. 예. 아니 그,
착하다.
아, 그, 제 이미지는 그랬거든.
어, 맞아.
어, 예쁘고.
한씨 선해.
어머니, 연예, 한씨 탤런트 연예인들, 여자 연예인들 보면 다 이뻐요, 다.
한씨들이, 한씨들이 좀 맞아. 이미지가. 가명 아닐까요?
아니, 아니, 자기 성.
그건 아니에요.
어머니.
지성간을.
자, 다리를 모으시고, 저번 시간에 잠시 했었는데, 그냥 처음 한다 생각하시고, 한 번도 안 해보셨죠?
네.
어. 그래서 발바닥, 발목, 그 다음에 무릎, 허벅지 안쪽 해서 한국 무용은 다리를 이렇게 막 벌리고 하는 거 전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그냥 창작 무용이라 해서 한국 무용도 창작 무용이 있고 전통 무용이 있거든요. 전통 무용에서는 거의 기본을 지켜가면서 몸을 쓰거든요. 근데 거기서 창작이 들어, 한국 무용 창작으로 넘어가면 이제 그 캐릭터에 맞게 동작을 만들, 한국 무용 동작을 변형시키기 때문에 다리가 막 이렇게 벌어질 수도 있어. 동작에 따라서. 근데 지금은 기본, 바른 자세로, 바른 자세로 몸을 위, 아래로만 움직이는, 어, 그 형태로 해서 발 디딤을 하실 거예요. 제일 기본적인 거. 발 디딤부터 발뜨기가 돼야지 뭐가 된다고 얘기하잖아요. 그것 때문에 발을 하는데 그 쉽게 생각하시면 one step, two step을 배우실 거예요. 근데 한국 무용 용어로는 one step을 디딤, two step을 겹 디딤이라고 하거든요. 순수 우리말로 이제 하시, 하면은 그렇게 되고 무릎을 구부렸다 폈다를 계속 하실 거예요. 계속 하지 근력 운동이에요. 하지 근력 운동. 그냥 뻗고 이렇게 우리 못 다니잖아요. 그러니까 무릎을 계속 써. 우리 평소에도 무릎은 계속 써 쓰면서 구부리고 하는데 어떻게 잘 내려갔다 올라갔다 하느냐를 하면서 신경 쓰시면서 디딤, 겹디딤을 하시는데 발바닥에도 우리는 근육으로 되어 있어요. 근육. 이 근육을 만들어주는 동작이 뭐냐면 근육이 빠지면 우리가 이제 제대로 서 있질 못하니까 제대로 이 근육을 만들어주는 운동이 뭐냐면 한국무용 디딤발이에요. 뒤꿈치, 발가락, 발가락 순으로 삼 단계로 발을 디뎌주거든요. 앞으로 디딜 때 외국무용은 toe, 끝부터 디뎌요. 항상 발레 보면 왜 요렇게 요렇게 막 쓰잖아. 근데 한국무용 반대예요. 요렇게 가야 돼요. 뒤꿈치로. 근데 바르게 걷는 걸음걸이가 뒤꿈치부터 디디는 거예요. 그래서 되게 어떻게 보면은 그 과학적인 그 디딤 발 동작이거든요. 그래서 일 번이 뒤꿈치, 이 번이 발바닥, 삼 번이 발가락이에요. 이 삼 단계로 디뎌져야 되는데 이렇게 천천히 하면 박자를 못 맞추겠죠. 그냥 디딜 때 이렇게 디딘다 생각하시면 다다다 이렇게. 근데 여기서 뒤꿈치 하셨죠? 옆에서 보여드리면 뒤꿈치 하시고 이 번, 일 번 디뎠어요. 이 번 디딜 때 우리가 이제 이 발가락 삼 번을 살려놔야 돼. 요때 발바닥 근육이 만들어지고 발목에 힘이 생겨요. 근데 요거를 잘 못 들어. 이, 이 발가락을 잘 못 들어요. 이렇게 딱 들면 근육이 딱 잡히거든요. 어, 요때 요게 되게 중요해요. 이 번. 이 번을 딱 디딜 때. 그 다음에 삼 번은 내려놓기만 하면 돼. 어, 요 원리로 디딤은 항상 하실 거예요. 그래서 절대 앞으로 디디는 게 아니라 뒤꿈치로 디딘다 하시면서 굴, 무릎을 구부리는 행위를 할 때, 동작을 할 때가 굴신. 어, 이거는 계속 나와요. 굴신은. 그래서 무릎을 구부릴 때 굴신을 하시, 굴신을 하시는데 허벅지랑 무릎이 벌어지지 않도록 무조건 본드가, 본드로 딱 붙여놓은 것처럼 하시고 몸이 바르게 내려가야 돼요. 몸이 바르게 내려가는 거 어떻게 내려가냐? 숫자 일, 저번 시간에 말씀드린 숫자 일만 생각하시고 숫자 일은 그냥 딱 이렇잖아요. 그냥 일, 내 몸이 일이에요. 여기서 굴신하고 내려가면 보통 무릎이 허벅지가 벌어진다거나 신경 안 쓰시면, 그 다음에 엉덩이가 빠진다거나 엉덩이가 빠지면서 상체가 이렇게 앞으로 나오면 이렇게 돼요. 그러면 왜냐면 하체에 힘이 안 받치거든. 편하거든. 본능적으로 이렇게 내려가요. 절대 그러면 일이 흐트러진 거야. 내 몸에 일이, 숫자 일이. 기둥이 흐트러진 거예요. 이 상태에서 그대로 몸이 그대로 반듯하게 내려가면서, 반듯하게 내려가는 게 어떻게 내려가는 거냐? 엉덩이가 빠지지 않도록, 그 다음에 무릎이 내 발가락 바깥으로 이렇게 나가지 않도록. 그러려면은 하체의 힘이, 허벅지의 힘이 엄청 많이 들어가요.
엄청 들어가야 돼.
어, 엄청 들어가요. 그러니까 그거를 생각하면서 내려가는 것과 그냥 설명을 듣지 않고 저 따라하세요 그냥 이렇게 해서 따라하는 것과 너무나 다른 행위가 나오기 때문에 지금 같은 경우 설명을 정확하게 듣고 움직여주는 게, 많이 움직이는 게 좋은 게 아니에요. 설명을 듣고 정확하게 움직였다, 정확하게 오면 열 번 한 것보다 한 번 정확하게 한 게 운동 효과가 훨씬 많거든요. 그래서 굴신은 그렇게 하시고, 배꼽 아래 삼 센티미터가 똥배예요. 단전. 그 다음에 뒤에 괄약근, 똥꼬, 이 두 위치를 정확하게 힘을 그냥 동시에 딱 그냥 쫙 쪼아듯이 주는 거예요. 내가 줄 수 있을 만큼 주시고 힘을 풀지 않은 상태에서 그냥 굴신할 거예요. 굴신. 시작은 무조건 굴신으로 들어가요. 그 다음에 디딤을 앞으로 여덟 번 하실 거예요. 무릎을 펴면서 뒤꿈치로 디뎌 삼 단계 디뎌서 굴신. 둘, 굴신. 무릎 붙이고 허벅지 붙이고 셋, 굴신.
넷, 굴신 똥꼬 힘주고, 다섯, 굴신, 여섯, 굴신, 일곱, 잘 따라하시네요. 굴신, 여덟, 굴신. 저번 시간에 언니보다 나은데. <laughs> 자, 뒤로 갑니다. 뒤로 갈 거예요.
야, 나 비틀비틀
중심이 여덟 번 만에 중심이 오, 왼발에 딱 옮겨져 있어요. 중심이 여덟 번 끝나면. 그러고 나면 굴신으로 끝났어요. 그럼 뒤로 갈 때 무릎을 쭉 펴서 디뎌서 굴신 했을 때 허벅지가 벌어지지 않죠. 그 다음에 왼발이 뒤로 가실 때 발을 이렇게 띄어서 가는 게 아니라 그대로 스쳐가세요. 뒤꿈치 들지 마시고. 자, 뒤꿈치로 끌어서 그래야지 내 제일 긴 선이 보여지고 난 다음에 발이 뒤로 가야지 정점을 찍고 가는 거예요. 굴신. 뒤꿈치도 내려놓고 뒤꿈치 들 일이 하나도 없어요. 지금 다시 뒤꿈치로 쓸어서 굴신. 뒤꿈치 그냥 쭉 끌어서 네 번 그대로 무릎 폈다 굽히고 들고 굽히고 들고 굽히고 최대한 끌어서 어쩔 수 없이 뒤꿈치가 들리도록 여덟 번 뒤로 오시면 엉덩이 딱 넣고 그렇죠.
들었다니까요.
굴신으로. 그러면 디딤 앞으로 여덟 번 뒤로 여덟 번 하신 거예요. 조금만 더 뒤로. 지금 여덟 번 안 했는가 보다. 여섯 번밖에 안 했는가 보다. 그러니까 덜 뒤로 갔거든요. 자, 한 번 더 굿거리 장단. 우리나라 국악 장단에 맞춰서 우리는 항상 한국무용 춤을 춰요. 그래서 정서에도 좋아. 우리는 한국적인 정서가 있어서 어머니들은 이 국악 음악, 굿거리 장단 음악을 틀어드리면 되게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단전, 괄약근에 힘 주시고 무릎 딱 붙여서 발바닥에 에너지를 좀 주시고 발목까지. 시작에 무조건 굴신. 시작. 오른발부터 디딤 굴신, 둘 굴신, 세 번. 어, 우리는 위아래 다섯, 삼 단계 다시. 그 발가락을 딱 세워야 돼요. 일곱, 여덟, 중심 왼발에. 그 다음에 하나, 굴신, 발 스쳐서 굴신 세 번. 외나무 다리 건너는 거랑 마찬가지예요. 흔들릴 수밖에 없어. 다섯, 여섯, 일곱, 뒤꿈치 들지 마시고 여덟. 이게 고고장구에 참 같이 고고장구 합니까?
아니,
아니지. 그래, 고고장구가 무섭네. 뒤꿈치를 계속 이렇게 이렇게 들고 하는 거야.
이 습관 습관.
어, 어, 어. 그러니까 얘를 우리는 반대예요. 눌러줘요. 눌러줘요. 어머니는 호흡 하시면 아이고 와 이럽니까? 어.
알죠.
호흡, 호흡을 신경 쓰셔야 돼요. 이제 어머니 이렇게 순서를 아시니까 방법도 아시고 하니까 마시고 내쉬고만 신경 쓰시고 어머니는 안 하셔도 돼요. 그냥 스텝만 다시 한번 더 해볼게요. 놓으셔서 엉덩이랑 똥 빼는 힘을 안 뺀다 생각하시면 돼요. 무조건 그냥 내가 쭉 그냥 어깨 힘이 들어가더라도 힘을 준다. 힘을 딱 주고 안 푼다. 자, 시작의 굴신 시작. 오른발. 오른발 굴신 왼발 세 번. 어머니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쉬고. 다섯, 여섯, 어, 삼 단계. 일곱, 여덟, 중심 왼발. 다시 뒤로 하나, 둘. 뒤꿈치 들지 마시고 둘, 굴, 신. 멀리 보세요. 내 발 안 봐도 돼. 본인 발 안 쳐다봐도 돼. 다 그래야 중심이 잡혀요. 여섯, 일곱, 여덟. 그렇죠. 이렇게 하면 그래도 훨씬 나아졌다. 첫날보다. 그래서 첫날 걸 찍었어요.
어, 걷는 것도 힘들어요.
이거 장난 아니에요. 운동이 어마어마하게 되는 거예요.
첫날 첫날.
여기다 이제 호흡 들어가고 단전 쓰면 더 운동의 강도가 계속 올라가는데 지금은 완전 그냥 우리 걷는 거, 걷는 거밖에 없는 거예요. 자, 이 상태에서 디딤은 그냥 one step이기 때문에 괜찮아요. 겹디딤도 two step이라서 누구나 아는 거지만 이제 원리가 다른 거예요. 쓰는. 왜냐면 이제 몸을 최대한으로 우리가 늘려주는 연습을 하기 때문에 겹디딤에 이제 굴신, 이렇게 무릎 구부리는 것이 언제 구부려지는지가 이제 헷갈릴 수 있고 발이 헷갈리거든요. 자, 오른발 앞으로 이렇게 끝났어요. 굴신으로. 그러면 왼발 무릎을 펴면서 오른발 디딤으로 가서 디딤 하시고 나면 겹디딤이 이 지금 무릎 펴져 있죠. 오른발로 중심이 이동됐어. 중심 더 오세요. 여러분 중심 더 앞으로 딱 오세요. 오른발로. 그렇죠. 맞죠? 그 다음에 왼발을 붙일 때 굴신 없어요. 그냥 겹쳐주는 거야. 겹. 다시 오른발 더 들어서 그 다음에 굴신. 이게 한 번이에요. 겹디딤. 발을 겹친다 해서 겹디딤이거든요. Two step. 다시 왼발. 왼발. 오른발 붙이고 다시 왼발. 이제 굴신 두 번. 다시 오른발 왼발 붙이고 오른발 굴신. 다시 네 번째 왼발 왼발 굴신. 저 중심이 왼발로 딱 갔어요. 이제 오, 뒤로 갈 거예요. 오른발 왼발 붙이고 다시 오른발 굴신. 왼발 오른발 붙이고 왼발 굴신. 보폭 작게. 세 번 겹디딤 오른발 뒤로 굴신 말이. 네 번 포개고 뒤로 가서 굴신. 그렇죠. 요게 겹, 겹디딤이에요. 그래서 포인트가 여기서 이제 함정이 뭐냐면 굴신으로 끝났다가 오른발 왼발에 굴신을 발이 모아질 때 굴신이 없다. 근데 보통 보면 이제 굴신을 해버리거든요. 그거를 안 하는 거예요. 겹디딤 다시 한번 해볼게요. 요렇게 앉는 거 안 돼요. 그대로 편안하게 딱 앉아야 되고 쪼아야 돼요. 자, 가볼게요. 오른발 앞에 겹디딤 다시 가볼게요. 앞으로 네 번, 뒤로 네 번. 시, 시작의 굴신. 시작. 오른발. 오른발 왼발 붙이고 아니 아니 이제 굴신. 왼발 오른발 붙이고 왼발 굴신.
오른발 왼발 붙이고 오른발 굴신, 왼발 오른발 붙일 때 굴신 없어야 돼요. 이제 굴신 뒤로 갑니다. 겹 디딤 들고 굴신, 왼발 오른발 더 들어서 굴신. 그렇죠. 세 번 더 들고 굴신, 허벅지 쪼고 왼발 오른발 왼발 굴신.
잘 따라하네, 니. 나보다 낫다.
어, 잘 따라 하시네요. 좋아요, 좋아요.
나보다 낫다.
자, 어, 손목 꺾지 마시고 이렇게 상체는 항상 지켜주셔야 돼. 이게 하체가 완벽하게 완전하게 짱짱하게 되면 상체는 자연스럽게 나오거든요. 그게 이제 어쩔 수 없는 원리예요. 그게 순리예요. 그래서 하체를 잡으면서 디딤을 정확하게 하실 줄 아시면 상체는 안 헷갈려요. 자동으로 나와. 우리 이렇게 같은 손 같은 발 안 걷고 이렇게 걷듯이. 근데 이것도 안 되고 이것도 안 되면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맞아, 맞아, 맞아.
이런 느낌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발을 자연스럽게 해놓고 나면 다른 손 다른 발이 나가듯이 팔은 그냥 자연스럽게 나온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항상 코어에 여기에 힘이 딱 들어가야지 등도 펴지고 아래도 눌러져요. 발, 발바닥 발목도 눌러져요. 자, 디딤 겹디딤 했어요. 일 번 동작, 이 번 동작. 디딤 두 가지. 세 번째가 뭐냐면 또 오른발 앞으로 끝났거든요. 이렇게 굴신으로 시작의 굴신. 그러면 디딤 밸런스 요까지 했어요. 우리 어머니도. 이 상태에서 그대로 왼발을 펴서 오른발로 중심을 이동해서 디딤했어요. 모았다가 뒤꿈치 살짝 들어서 모았다가 왼발 밸런스. 허벅지 살짝만 올려주면 되고 고관절이 이렇게 삐뚤어지지 않도록만 딱 잡아줘요. 다시 뒤꿈치부터 디딤 굴신 왼 오른발 밸런스. 다시 들어서 굴신 왼발 and 왼발 굴신 오른발 했죠. 이제 뒤로 갈 거예요. 네 번 했거든요. 뒤로 갈 때 요렇게 뒤꿈치로 디뎌야 되니까 스칠 거예요. 요렇게 디딤 원리 다 똑같아요. 굴신 왼발 밸런스 왼발 굴신 오른발 and 들어서 굴신 들고 and 디뎌서 굴신 밸런스. 요렇게 하면 삼 번 디딤까지 끝난 거예요. 해서 손목 손목 어머니 나중에 손목 침 맞으러 가야 된다. 왜냐면 이거 엄청 지금 힘주고 있는 거거든요. 나도 모르게 어, 무의식 중에 이렇게 되고 있는 거예요.
아프다, 진짜. 아, 여기 힘이잖아.
왜냐면 하체를 다 쓰고 있기 때문에 불안해서 이게 꺾으면 절대 안 돼요. 침 맞으러 간 사람들 저 여러 명 봤거든요. 이렇게 하고 있다가 이유 없이 얘가 왜 아픈지 모르겠대. 이유가 왜 없습니까 어머니?
옷을 잡아야 되겠다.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
난 종아리가 다 뭉개다.
옷을 잡으면 돼요.
응, 응,
옷을 잡으면 될까?
아니 이게 의지하지 말고 내가 아니면 이제 이거 하랬잖아.
종아리가, 응, 종아리가 다.
손목 안 구부리려면 이렇게 하셔야 돼. 손목 어, 열중샷 하면 손목 절대 안 구부러지거든요. 이렇게 기대고 있으셔야지 팔 라인도 나와. 열중샷 하면 자, 이렇게 잘 안 되거든요. 왜냐면 우리가 치마 잡아서 지금 이 라인이 뭐냐면 팔꿈치가 뒤로 빠지면 안 돼.
요렇게 해서 횡격막을 말아서 우리가 한복을 입었을 때 이렇게, 이렇게 뒤집어지지 않도록 동전이 하기 위해서는 절대적으로 몸이 요렇게 말려 들어가서 이렇게 아치 곡선을 만들어줘야 돼요. 그러려면 지금 이, 이렇게 계속 하고 하면 아무 의미가 없어. 그래서 제가 팔이 잘 안 될, 이렇게 라인, 이렇게 고정이 잘 안 될 것 같으면 열중샷을 하는 게 남자 동작이거든요.
예정씨.
뒷짐은. 남자는 치마가 없으니까. 남자 무용수들은 여자가 요렇게 하는 동작에서 다 뒷짐을 져요. 도포자를 요렇게 쳐서 뒷짐을 딱 지는 어, 어, 그 느낌인데 요거, 요거는 바른 자세이기 때문에 디딤할 때 팔이 너무 불편하다, 손목이 아프고 어깨가 아프고 죽겠다 하면 열중샷으로 따라 하시면 오히려 자세도 더 바라져.
음, 그래요.
열중샷 자세 자체가. 그러니까 그렇게 바꿔서 요령껏 하시지 이래 하시면 안 됩니다. 내가 거울이 있는 이유가 그거예요.
네, 네.
내 몸을 체크를 하셔야 돼요. 계속 상체를 풀어주고. 자,
저, 저, 저를 볼 겨를이 없어요, 지금.
<laughs> 그렇죠. 아주 잘하고 계세요. 디딤, 겹디딤, 디딤 밸런스 세 가지를 연달아서 해보실 거예요. 제 입장단에. 자, 힘드시면 이렇게 하시고, 자, 발바닥, 발목에 힘을 딱 주시고 아랫배 엉덩이 딱 힘 주셔서 시작에 굴신합니다. 굴신, 오른발부터 디딤. 앞으로 여덟 번, 둘, 두 번 굴신, 세 번, 위아래로만 들면 돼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뒤로 갑니다. 오른발 뒤로, 왼발, 발바닥을 스쳐서, 바닥에 스쳐서, 셋, 다섯, 여섯, 일곱, 겹디딤 갈게요. 오른발, 왼발 붙이고 들어서 이제 굴신 한번. 왼발, 오른발 붙이고 왼발 굴신. 들고 들고 더 들어서 굴신. 들고 들고 더 들고 다시 뒤로 갑니다. 오른발 왼발 붙이고 오른발 굴신. 엉덩이 더 쪼아야 돼. 왼발 오른발 왼발 굴신. 오른발 왼발 오른발 굴신. 왼발 오른발 왼발 굴신 했죠. 삼 번 동작. 디딤 굴신 밸런스. And 디딤 굴신 밸런스. 다리 많이 안 드셔도 돼요. 디딤 굴신 왼발 들고. And 디딤 굴신 들고 그대로 발바닥을 바닥에 스쳐서 디딤 굴신 쭉 올라가. And 디딤 굴 이제 굴신 들고 and 더 들어서 굴신 하셨죠? 여기서 누르시면 안 돼. 내 다리 내릴 때 누르는 게 아니라 더 올라가야 돼. 뒤꿈치로 들어서 더 올라가서 디뎌서 여기서 눌러주고 어.
음.
밸런스 하시면 앞뒤로 네 번 끝났어요. 자, 허, 어깨, 어깨 푸시고. 우리, <laughs> 우리 어머니가 표정이 너무 재밌어가지고
열심히.
이러니까 그냥 그러면서 어떻게 상체가 흐트러지는 거예요.
나는 내 표정 본다.
어.
나는 아무것도 모르잖아.
왜냐면 저는 다 보잖아요. 자, 이거 아니죠. 표정이 너무 재밌으셔가지고. 자, 그러니까 이게 되게 기분 좋은 에너지인 것 같아.
어, 어,
어머니 이 집중도가. <laughs> 본인은 못 봤죠?
봐야 되니까.
어.
아니, 봤어요.
본인 모습 못 봤죠?
원장님 보고 내 발 보고.
음. 본인 얼굴을
아니 원장님 표정을 표정을
안 봤어요.
어, 못 봤죠?
못 뭐, 나도 하는 것은 못
저만 봤어. 찍혔어.
아,
됐어.
저도 저도 못 봤어.
찍혔으니까 됐어.
아, 됐어, 됐어.
너무 재밌어요. 네, 제가 이거 필요하는데 이거 몰라. 이거 몰라.
아, 이래, 이래.
그냥 궁디 다 빼고 일 다 흐트리고 발만. 저희 또 흉내 엄청 잘 내거든요.
아,
이제 문화 그 문화생들을 파악하면 그걸 캐치해서 저도 모르게 흉내가 되더라고.
어,
왜냐면 계속 보니까 계속 보니까.
어, 그러니까 아, 보니까
근데 어머니 흉내 내기 되게 쉬운 케이스. 캐릭터가 딱 있어가지고. 어. 자, 못 보죠.
나는 내 거를 본다고 전혀 안 보이네. 어, 안 보이는데.
못 보는 게 맞지. 왜냐면 왜 어머니 그 문, 그 의창구 복지관에서 수업할 때 저, 저를 이렇게 마주보고 하거든요.
어, 예, 응, 예, 맞아 보고, 응,
거울이 없어서 마주보고 하면 제가 팔 이렇게 하다가 머리 근지러워서 긁으면 그거 다 따라 하시는 거예요.
예. 아,
그러니까 그만큼 저만 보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순서를 떠나서 그냥 저를 보고 움직이는 거에 최적화되신 그런 시스템이에요.
그러니까
마주보고 하기 때문에.
맞아 보니까 바로 뒤로 가보면 몰라.
어, 그래서 저, 어, 저는 그거를 처음 겪었을 때 너무 재밌고 너무 기가 막혀서 막 생각하면 할수록 웃겼는데 이제는 어머니들이 그냥 제가 그러려니 하는 게 제가 한 번은 한 번씩은 장난을 쳐보거든요.
뒷모습. 응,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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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팔을 일부러 내려보고 막 이래. 그럼 어머니 자, 자연스럽게 다 저를 따라해.
그러면 딱 다, 다 내려가.
자, 그 원래 순서가 있는데도 제, 저, 저, 제 모습만 보고 하는 거예요.
예, 어, 아, 그러니까는.
그래서 그게 이제는 한 번씩 제가 놀린다고 어머니들한테 그렇게 하거든요.
아,
근데 처음엔 좀 쇼킹했어.
아,
아, 이럴 수도 있구나. <laughs> 이런 생각에. 그래서 그러니까 유치원생 애들 하는 거랑 어머니들 하는 거랑 똑같아.
똑같아.
그러니까 저만 보고 하는 거야.
똑같다니까. 예, 아,
무조건 막 순서고 뭐고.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그러니까 어머니들은 어머니들끼리의 모습을 못 보지. 그러니까 저는 다 보이잖아요.
음, <laughs> 그러니까.
그러니까 너무 가운데서 너무 재밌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 펴셔야 돼. 요거 드셔야 돼. 자, 음악 틀고 음악 틀고 일 번부터 삼 번까지 우리 어머니는 굴신의 후 무릎 펼 때 요거까지 같이 이제 많이 해보셨으니까 하고 중심 좀 잡으려고 해주시고 호흡 신경 안 쓰셔도 되고 순서만 해서 들고 내리고만 최대한 맞춰볼게요.
음.
한 자리로 들으시고 하나, 무릎 쭉 펴서 호흡을 마시고 어머니는 마시고 내쉽니다. 굴신 오른발 오른발 왼발 들고 굴 들고 굴 다섯, 무릎을 쭉쭉 펴세요. 여섯, 저랑 같이 올라가고 내려, 올라가고 내려. 뒤로 갑니다. 오른발 뒤, 왼발 뒤꿈치로 눌러서 and 쓸어서 바닥을 쓸어서 가세요. 발바닥 근육을 느끼세요. 일곱, 여덟, 겹디딤. 오른발 왼발, 오른발 굴신, 왼발 오른발, 들고 굴신, 들고 들고 더 들어서 굴신, 들고 들고 더 들고 굴신. 뒤로 갑니다. 오른발 왼발 붙이고 오른발 굴신. 마시고 마시고 더 마셔서 내쉬고. 겹디딤 굴신, 겹디딤. 자, 삼 번 동작 디딤 밸런스. 디딤 굴신 밸런스. And 디딤 굴신 밸런스. 디딤 누르면 안 되죠. 밸런스 하셨죠? 여기서 풀리면 안 돼. 디딤 굴신 했죠? 그대로 더 들어서 여기서 풀려요. 더 들고 더 들, 이제 풀리고 들고, 이게 테크닉. 더 들고 밸런스. 풀렸잖아. 풀렸잖아. 자, 여기서 이게 이해만 하시면은 할 수 있어요. 이해만 하시면. 자, 뭐냐면.